안녕하세요, 통이박입니다. 차의 오너는 여성분인데, 이게 머스탱 같은 경우는 이 점 삼은 패션카라고 볼 수 있지만 오 점 영은 정말 아메리카 머슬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포니카의 거의 상징적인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 점 영을 구매하셔가지고 이걸 왜 구매하셨고 만족도는 얼마나 높으신지 한번 궁금해가지고 제가 찾아와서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머스탱은 총 네 종류로 나와요. 이 점 삼 쿠페랑 그 다음에 컨버터블, 오 점 영 쿠페랑 컨버터블. 여기서는 이제 오 점 영 브이 팔 기통짜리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쿠페 모델입니다. 이 차의 오너분을 한번 모셔볼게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지티 모델인데 혹시 이 점 삼 모델하고의 차이점이 있나요?
어.
내가 보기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벌집 모양이라고 해요.
네네. 이 벌집 모양.
요 모양, 예, 모양이 다르고요.
네네.
그리고 요 그릴이 더 추가가 돼요.
그렇죠. 이 세로 그릴이 틀리죠. 그러니까 저도 포드 다닐 때 그렇게만 알고 있어요. 머스탱을 계약을 딱 저도 한 대밖에 안 해봐가지고, 가장 큰 거는 여기 휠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휠에 보시면 이걸 한번 포커스를 잡아주세요. 브렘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휠 사이즈는 이오사공 알 십구인데 이게 이 점 삼 에코부스트랑 휠 사이즈는 제가 동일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아, 미안해요. 네, <laughs> 미안해요. 네, 이게 강력한, 그러니까 브렘보 이런 육 피짜리 브레이크는 처음에는 성능이 잘 발휘를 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열이 발생하고 조금 이게 좀 달리다 보면 브레이크는 쫀득쫀득하게 잡아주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는 오 점 영 크게 레터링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게 사륜구동이 아니고 후륜구동 기반이거든요. 이게 토크값이 다 뒤로만 가요. 그러면 앞에 사이즈가 이칠오 사공 알 십구, 폭이 더 넓죠. 보시면 깜빡이가 이렇게 켜지고요. 그리고 우리 오너님 그 깜빡이, 비상 깜빡이 말고 좌회전 깜빡이 같은 거 하나 켜주세요. 주르륵 주르륵.
아,
이게 머스탱의 고유의 아이덴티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래서 트렁크를 열면 이런 스포츠 차량에 비해서는 엄청 큰 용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건 뭐냐면 이 입구가 작아요.
음.
그래서 큰 게 들어가기에는 큰 걸 넣을 수는 있는데 큰 걸 넣기에는 입구가 너무 좁아서 여기에 많이 닿고 불편한 점이 솔직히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도 폴딩이 되거든요. 예전에 도요타 팔십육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당겨. 이렇게 뒷자리가 플랫하게 되지는 않아요. <laughs> 여기가 타이어 정도 넣을 때 쓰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지, 여기에 뭐 큰 짐을 넣거나 그럴 경우에는 그냥 익스플로러나 다른 세단을 사십시오. 네, 이건 달리고자 하는 차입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스피커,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근데 뱅앤올룹슨 스피커인데 실질적으로 제가 들어봤을 때는 그냥 베오플레이 같아요. 이거 뱅앤올룹슨 브랜드는 맞는데 거의 브랜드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여기 와보시면 여기 앞에 메인 스피커에 비엔오라고 적혀 있죠.
아.
근데 이게 근데 원래 뱅앤올룹슨이나 프리미엄 오디오 같은 경우는 정말 제대로 음질을 하려면 이런 데를 알루미늄으로 씁니다. 이런 데를 알루미늄으로 쓰는데 이거를 플라스틱으로 쓴 거는 뱅앤올룹슨이라기보다는 베오플레이, 그러니까 브랜드는 맞지만 약간 저가 버전이 들어간 거 아닐까 생각이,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 생각이 들고요. 제가 포드를 다닐 때도 그렇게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했었어요. 보시면 제가 여기 루프를 왜 보여드냐면 여기 쫄 데가 없죠. 쫄 데가 없이 레이저 생산 방식으로 탁탁탁탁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디테일함이 좀 있긴 한데 이 차가 모든 게 마지막으로 뭐, 뭐, 뭐가 불만이고 뭐가 불만이고 뭐가 불만이라 하더라도 도요타의 프리우스처럼 프리우스 연비가 엄청 좋잖아요. 팔 기통짜리 차에 육천오백육십만 원에 브이팔 이 엔진이 들어있다는 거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특징이 뭐냐면 여기 구멍이 안, 여기에 구멍은 조금 뚫려 있어요. 조그맣게. 여기 보시면 한 손가락 이만하게 구멍은 뚫려 있습니다. 근데 배기 부분에 엔진의 냉각 기능이 솔직히 좀 부족한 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걸 열었을 때 열잖아요. 아, 뜨거워요. 뜨거워요. 여기 부분이 엄청 뜨겁습니다. 여기를 고무 부분으로 해주면 안 뜨거울 텐데 고무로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왜냐면 우리가 오너들이 여기를 열 일은 없겠지만 브이팔 오 점 영을 타시는 분들은 엔진에 대한 그런 프라이드가 엄청 세신 분들이거든요. 왜냐면 이것도 브이팔 기통이라 산 거죠. 맞죠? 그렇죠. 왜냐면 브이팔 기통은 앞으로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는 시장에서 브이팔 기통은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대도 괜찮고요. 근데 그래서 엔진룸을 많이 열어볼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동호회나 그런 데 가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테이프나 이런 부분이 뭐 마감이 아쉽다고 하는데 이거는 아쉬울 게 없는 게 아우디도 똑같습니다. 독일차의 아우디도 이런 테이프는 어차피 방수가 다 돼 있기 때문에 크게, 그러니까 시각적으로는 안, 안 예쁠 수는 있지만 기능상에는 문제가 전혀 없고요. 그래도 예전보다는 미국 차의 마감이 많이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배터리 부분도 무게 배분을 위해서 이쪽으로 놓고요. 이거 많이 신경을 쓴 차예요. 그러니까 머스탱 같은 경우는 지금 육 점 오 세대를 걸치면서 다음에 칠 세대 모델이 언제 나오죠? 네, 칠 세대 모델은 제가 예상하고는 한 이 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게 나온 기간이 있으니까. 근데 그 이후부터는 제가 알기로는 육 기통의 하이브리드가 접목이 돼서 나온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브이 팔 기통이기 때문에 분명히 소장 가치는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 유리막 했나 보네요?
네.
어, 이거 어떻게 자비로 하신 거예요? 뭐야?
자비로 했죠.
아, 그래요?
비싸게 주고 했어요.
얼마 주고 하셨는데?
비밀.
아, 그렇군요. <laughs> 업체는 어딘데?
아, 수원에 있는 사장님인데 되게 깔끔하게 잘해주셔서 그쪽에다 막.
네. 아, 지-, 그분이 직접 오셔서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맡겨야 돼요. 일 박 이 일로.
아, 이름이 뭐예요?
지투 디테일링.
지투 디테일링?
네.
지투 디테일링. 지금 이걸 구매하신 분은 어느 분이냐면 일반 고객은 아니고 우리 포드에 일을 하고 계시는 에스씨예요. 에스씨 여자분인데 영업사원 입장에서 머스탱 오 점 영을 산 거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중고차 가치가 인정을 받으니까 구매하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할인은 얼마 받으셨어요?
똥만큼.
네. 할인은 이게 차가 없다 보니까 할인은 개똥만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각 브랜드마다 틀려요. 그래서 뭐 영업사원은 이렇게 많이 싸게 사고 그런 거 절대 없어요. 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다 오죠, 엉덩이로.
그냥 똑같아요. 기존 차가 뭐였죠? 케이 세븐이었 맞죠?
케이 세븐. 올류 케이 세븐.
근데 케이 세븐보다는 승차감은 좀 떨어지진 않아요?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네, 그렇게 막 떨어지지는 않아요.
어.
근데 이게 스포츠 모드로 놨을 때는 좀 심한데 일반 모드로 놓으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그럼 이거, 네. 네. 이것도 엠알씨 덤퍼 들어가죠?
모르겠네요.
저는 아마 들어갈 거예요. 제가 포드에 있을 때 제가 교육받기로 엠알씨 덤퍼 그런데, 아, 저 색깔, 저 색상 저 찍어보세요. 저 색상이 그거죠? 어, 이 색상.
아,
아,
탁한 색상.
친구지.
이게 <laughs>
응, 안녕. 같은 오 점 영이네. 그러니까 저 색상이, 네, 색상 코드가 뭐죠, 이름이?
레이스 레드.
어, 레이스 레드고 이게 rapid red인데 이 색상이 더 이뻐요. 근데 저건 약간 탁한 약간 쿨피스가 복숭아 쿨포, 쿨피스 같은 느낌이 나고, 이건 약간 순창 고추장 같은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연비는 실질적으로 한 얼마 정도 나와요?
제가 처음에 차 받았을 때 이 점 칠로 왔어요. 근데 제가 지금 육 점 육까지 올려놓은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지금 계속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어, 지금 이게 노멀 모드인가요?
근데 저희
아니면 에코 모드인가요?
일반 모드요.
일반 모드?
네네.
어,
저희 시승차는 연비가 찍힌 거 보면 십이 킬로미터 찍혀 있어요.
네. 네네.
고속주행을 많이 하면 할수록 연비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자동 십 단이죠?
네.
음, 이 부분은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이 부분이 약간 미니랑 원래 처음에 했던 게 항공기를, 이 전체적인 게 항공기 디자인 컨셉을 잡았다고 하는데, 저도 처음에 이걸 탔을 때 내렸거든요. 이렇게 내렸는데 이건 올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보통 내리는 게 더 편하지 않나?
거의 쓸 일은 없어요.
아, 거의 쓸 일 없어요?
비상등 아니고서는 쓸 일이 많이 없어서.
네. 근데 보통 내리잖아요. 근데 이 올리면 불편한 점 못 느끼셨어요?
저는 딱히
아, 그래요? 그럼, 그러면 저만 불편한 걸로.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랑 핸들 열선이랑 기본적인 건 다 있습니다. 내비 한 번만 켜주실 수 있어요? 뒤로 가는 거. 네. 내비는 아틀란 맵이 들어갑니다. 보통 아틀란 맵은 일본 브랜드에서 많이 쓰긴 하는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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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잘 찾고 잘 괜찮은 것 같고. 그러면 몇 대, 그럼 재고는 많이 있나요?
아니요, 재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대기자들만 입항되면 받아가고, 혹시 취소가 되면은 다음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지,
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거의 차는 많이 안 들어와요, 요즘은.
그럼 할인도 거진 제가 있을 때랑 똑같겠네요. 할인도 거진 없겠네요.
그쵸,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아, 그러니까 이거는 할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배정을 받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기다리시다가 다들 중고로 차로 사시고 다른 차로 또 사시고 그래가지고.
네. 보통 비교를 뭐 어떤 차랑 많이 비교하세요? 머스탱이랑?
근데 비교를 뭐 딱히 엄청 하시는 건 아니고 비엠더블유 차량이랑 보통 비교를 하시고 아니면 비교 차량이 없어요.
어, 네. 네. 어, 그러니까 저도 곰곰이 생각하면 고객의 니즈를 찾아보려니까 이건 스팅어랑 비교하기에는 너무 좀 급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 비엠, 엠, 엠쓰리랑 비교하려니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엠투랑 또, 엠투는 또 너무 작고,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그냥 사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거의 머스탱은 꽂혀서 오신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젠 제가 바꿔서 한번 타볼게요. 어, 지금 이게 노멀 모드라고 하셨죠?
네.
노멀 모드고, 보시면 이 차를 타보면 운행할 때 다 좋은데 여기 사이드 미러가 조금 작아서 저는 좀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좀 그런 거 괜찮으세요? 아, 저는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약간 눈이, 아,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관광 미러로 다 교체했어요.
아, 광각 미러 교체했어요?
네네.
아, 이것도 다 만약에 구매하면 서비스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저렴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틀리죠?
어, 자, 그쵸. 현금을 다 가져가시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네.
그럼 고객님이 하셔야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제가 해드리는 거고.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네.
영업사원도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예.
마진이 생각보다 적어요.
아, 눈길 모드, 눈길 빗길, 그리고 보통, 보통이 지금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플러스 하면 이렇게 바뀝니다. 보시면 이렇게 하수구, 우리, 우리 그 뭐야 세면대 그 아래 그 U자형 세면대처럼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스포츠 플러스도 똑같네요. 볼 똑같고, 트랙, 트랙은 또 이렇게 알피엠 위로 바뀌어요.
아,
트랙이 바뀌고, 그 다음에 드래그 같은 경우는 이제 누가 먼저 초반 속도가 빨리 나가냐, 이거는 드래그는 똑같이 똑같고요. 그 다음에 눈길은 원래 일반 모드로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깜빡이 소리가 뭘 의미한 건지 아세요?
빗방울?
말 말고.
어, 어, 아시네. 말발굽. 말, 이게 말이잖아요.
아,
말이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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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소리를 표방을 했다고 합니다.
따그닥 따그닥.
화질은 그냥 소스 같아요. 소스. 됐죠? 네, 오늘 머스탱에 관련된 거를 아주 짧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냥 겉에 겉핥기식이고요. 그 만약에 자세한 내용이나 뭐 머스탱의 시승 그런 거, 평촌전시장에 오 점 영 시승차 아직도 있나요? 네, 있어요.
있어요.
예, 오 점 영 차 시승이나 아니면 이 점 삼이라도 시승을 원하시면 이 여기 노지영 대 이름은 말해도 되죠?
네.
네, 노지영 대리한테 말씀하시면 되고요.
<laughs>
이분 같은 경우 직접 본인이 차를 뽑아서 오너로 타는 입장이라서 머스탱 전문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포드에 관한 거는 여기 전화번호, 여기나 카카오톡 아이디로 많이 문의해 주십시오. 적극적으로 시승이랑 상담, 할인, 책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그럼 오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